영문 이름 성을 써주시겠어요?
영어 쓸 수 있어요?
아이고,
뭐 써야지 뭐.
생각 좀 해봐.
이가병님 잘하시죠.
그럼 이렇게 하지. 바로바로 나도 사람들 시키면 되잖아.
네. 네, 이메일 주소를 이제 똑같은 걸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고. 네, 비밀번호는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A 골뱅이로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그래?
왜냐면
일, 이, 삼, 사,
네.
오, 육 소문자 네, 소문자 A 다음에 어, 잠시, 네, 골뱅이
오, 육 골뱅이. 에? 골뱅이 다음에
다시 그것만
전에 네,
다시 해보세요.
A.
A 어, 죄송해요.
잠깐만, 나 다시
다시 다시 처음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소문자 A
A 그 다음에
소문자 A
골뱅이.
골뱅이, 예,
골뱅이
오케이.
예, 그 다음에 똑같이.
똑같이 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A 골뱅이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A 골뱅이.
또 한 오 분 십 분 뒤에 어떠세요? 바로 급하실 거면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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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. 예. 네, 그 다음에 이제 남자 해놓고 이제 지금 가입하세요. 누르시면.
비밀번호가 일치 않는데 잠깐만.
다시 해봐. 예.
다시 해보지.
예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A 골뱅이. 지금 또 봉사가 있야 되잖아. 연, 우리 또는 오늘 봉사가 있어서 사, 오, 육, 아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A 골뱅이.